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육일 화요일 밤 아홉 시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경택 목사입니다. 이번 주는 종려주일과 고난주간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종려주일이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고난과 고통을 당한 주간이 고난주간입니다. 조금 늦었지만 종려주일과 고난주간 묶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제는 예수님을 모심으로 우리가 거룩해졌습니다. 구약 성경 스가랴 구 장 구에서 십 절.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 끝까지 이르리라. 아멘. 스가랴는 비씨 오백이십에서 사백칠십 년 사이에 기록되었으며 특별히 본문은 예수님의 나귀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는 것을 스가랴 소선지자가 예언했습니다.
스가랴 시대는 바벨론 포로 시대 때 태어났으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비씨 오백이십 년경 다리오 왕 이 년에 성전 재건이 시작된 후에 학개 소선지자와 함께 동시에 활동했던 소선지자입니다. 스가랴는 예수님께서 나귀 타는 것을 예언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스가랴가 예언대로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실 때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습니다. 나귀는 부정한 짐승이기 때문에 성전에 들어가기가 금지가 되었는데요. 왜 부정한 나귀가 성전에 들어오는 것이 가능했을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고 예수님께서 나귀에 앉는 순간에 나귀가 거룩해져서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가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네 발로 기는 것들은 다 부정하다고 하셨습니다. 성경 레위기 십일 장 이십육에서 이십칠 절 굽이 갈라진 모든 짐승 중에 쪽발이 아닌 것이나 새김질 아니하는 것의 주검은 다 내게 부정하니 만지는 자는 부정할 것이요. 네 발로 다니는 모든 짐승 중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은 다 내게 부정하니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우리는 원천적으로는 죄인으로 부정한 사람이지만 예수님을 내가 믿음으로 우리의 죄가 주님의 피로 사함을 받아서 우리가 깨끗하고 거룩함으로 주님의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 히브리서 사 장 십오에서 십육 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에서 구원을 받았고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거룩해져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려주셔서 성전에 담대한 믿음으로 들어가는 저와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나귀는 부정한 짐승이지만 거룩하신 예수님을 태우니 나귀가 거룩해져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로 인하여 감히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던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을 받고 주님의 성전에 담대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나귀는 부정한 짐승이지만 거룩하신 예수님을 타심으로 나귀가 거룩해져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내 마음으로 모시면은 우리가 거룩해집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구원으로 천국의 백성이 되었는데요. 우리도 예수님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모든 죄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나귀처럼 부정한 모습이었지만 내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피로 내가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나귀는 부정한 짐승이지만 예수님께서 나귀 위에 앉으신 후에는 나귀가 거룩해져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게 됩니다. 성경 마태복음 이십일 장 육에서 구 절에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우리는 죄인이지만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거룩해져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정한 나귀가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는 것은 거룩하신 예수님 덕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마지막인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였으며 나귀같이 우리의 죄로 부정한 우리를 예수님께서 구원하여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삼겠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모든 죄에서 구원을 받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유대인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로마의 압박 속에서 구원을 하는 것만 시각화하여 예수님을 정치적인 한 사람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입장에서 보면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는 것이 예수님의 입장입니다. 스가랴 소선지자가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심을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여기서 우리의 구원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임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목숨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여러분, 우리는 죄로 인하여 부정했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내 마음으로 모심으로 우리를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구원으로 인하여 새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구원의 감동을 모든 사람에게 나누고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전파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에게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에서 이십 절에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여러분, 종려주일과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걸어가고 예수님께서 죄로 인하여 부정한 우리를 예수님의 피로 모든 죄에서 구원받은 은혜를 우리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많은 영혼들 하나님께 인도하는 저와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구원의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을 보내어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죄로 인하여 부정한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의 피로써 우리가 죄에서 구원을 받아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친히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번 주는 고난주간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걸어가고 다음 주 주일 각자가 섬기는 교회로 가서 부활의 예수님을 말씀으로 만나는 귀한 저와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구독자와 비구독자들이 되게 하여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축복으로 하나님께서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사람에게 하늘에 신령한 것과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나님께서 충만히 채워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삼위일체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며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 하시고 제가 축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풍성한 은혜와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은혜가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구독자와 비구독자 위에와 유카리스 에클레시아의 위에와 모든 한국교회의 위에 이스라엘 나라 백성들의 머리 위에 세계의 열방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음껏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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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